오늘 권진영의 마음 낭독소에서는 나의 라임 오렌지나무 책을 펼쳐봅니다. 제제는 다섯 살짜리 꼬마였습니다. 작고 말랐고 누구보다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제제의 집은 너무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일자리를 잃고 어머니는 하루 종일 일을 나갔습니다. 어른들은 늘 제제에게 말했습니다. 제제, 너는 악마의 씨앗이야. 제제는 왜 그런 말을 듣는지 몰랐습니다. 장난이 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laughs> 저기 저 새한테 돌을 던지면 날아오를까? 제제는 늘 동네 아이들과 어른들을 놀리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제제가 그렇게 떠들고 장난치는 건 마음속의 외로움을 감추기 위해서라는 걸요. 어느 날 제제는 집 근처에서 작은 라임 오렌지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넌 왜 이렇게 작니? 나만 하네? 라임 오렌지 나무야, 이제부터 너 내 친구 해줄래? 나한테만 대답해, 알았지? 제제는 작은 나무를 꼭 껴안았습니다. 세상에 처음으로 자신만의 친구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제제는 그날부터 매일 나무에게 속삭였습니다. 오늘은 엄마가 화냈어. 하지만 넌 내 편이지? 혹시 넌 말할 줄 알지? 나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제는 알았습니다. 나무는 언제나 자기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걸요. 제제는 마을에서 마차를 모는 포르투갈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포르투갈 아저씨는 마을에서 무뚝뚝하기로 유명했지만 유난히 제제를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제제, 이리 와봐라. 너 마차에 한번 타볼래? 정말요? 타도 돼요? 제제는 처음으로 자신을 웃게 해주는 어른을 만났습니다. 그는 제제에게 사탕을 사주고 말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아저씨, 저 이제 아저씨가 제일 좋아요. 포르투갈 아저씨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넌 참 특별한 아이구나. 제제, 세상에 네가 있어서 다행이다. 제제는 그 말을 평생 기억하게 됩니다. 하지만 세상은 너무나도 잔인했습니다. 어느 날 제제가 가장 사랑하던 포르투갈 아저씨는 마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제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누구보다 따뜻한 아저씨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이.
아저씨, 왜 저를 두고 가요? 다시는 안 오는 거죠? 제제는 라임 오렌지 나무 앞에서 목 놓아 울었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와 어른을 잃은 다섯 살 꼬마의 눈물은 마치 세상의 끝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제제는 더 이상 장난꾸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지만 그만큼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제제는 너무 일찍 어른이 되어가는 방법을 배워버렸습니다. 내가 아는 건 하나야. 사랑은 언제나 아프다는 것. 하지만 제제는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을 배워야 한다는 걸. 제제는 작은 라임 오렌지 나무에 속삭였습니다. 라임 오렌지 나무야, 나 아저씨처럼 좋은 어른이 될 거야. 그러니까 나 지켜봐줘. 그리고 작은 나무는 여전히 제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포르투갈 아저씨를 잃고 난 후 제제는 더 이상 장난꾸러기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제제는 아주 천천히 조금씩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제제는 친구 라임 오렌지 나무 앞에서 다짐했습니다. 나 이제 아저씨처럼 착한 어른이 될 거야. 아무도 안 울게 하는 어른. 그러니까 넌 계속 내 편 해줄 거지? 바람이 불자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마치 알겠어 하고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제는 그날 이후 매일 나무 앞에 서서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나무는 언제나 대답해 주듯 초록빛 잎사귀를 살랑거렸습니다. 제제는 알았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프고 때로는 잔인할 것이다라는 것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것. 포르투갈 아저씨 보고 계시죠? 저 이제 진짜 어른이 되어볼게요. 작고 여린 마음에 찾아온 첫사랑과 이별. 하지만 제제는 알았습니다. 사랑은 우리를 아프게도 하지만 결국 우리를 살아가게 한다는 것을. 제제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의 마음속 작은 라임 오렌지 나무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나무가 하나쯤 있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우리는 사랑을 배웁니다.
제제처럼 우리도 작은 아픔을 지나며 어른이 됩니다. 그런데 마음 낭독소에서 영상 끝까지 본 당신, 이미 큰 어른 인정! 혹시 구독과 좋아요는 눌렀나요? 안 누르면 제제가 삐져서 라임 오렌지 나무에 올라가 버릴지도 몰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제도 저도 힘이 납니다.
소리내어 읽고 마음으로 듣는 권진영의 마음 낭독소. 조용히 앉아 귀 기울이며.